뭐냐? 개인정보 유출이 북한이나 중국의 무슨 해커들의 공격에 의해서 개인정보가 유출된다, 이런 사실 오해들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사실 해커들의 해킹 공격에 의해서 유출되는 거는 전체 퍼센트로 따지면 얼마 안 돼요. 대체로는 관리소홀, 관리소홀. 여러분들처럼 이제 관리하는 사람들이 관리소홀로 거의 다 유출되고 있습니다. 퍼센트를 봐도 실제로 그렇죠. 해킹 공격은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. 관리소홀이 사십사 퍼센트인데 요 세 번째도 사실상 관리소홀에 비슷합니다. 실제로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그 일억 건이 넘던 유출 사고 있죠. 맨 밑에 여기 제가 빨갛게 칠해놓은 거, 국민카드, 농협카드, 롯데카드 작년 초에 기억나십니까 여러분? 일억 사백만 건 어마어마하죠. 이 유출 사고도 관리 소홀이었습니다. 어떤 관리 소홀이냐면 정말 단순 무식한 아주 기초적인 관리 소홀이에요. 심지어 그 카드사들은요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? 카드사의 개인정보라는 것은 그거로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금전적 피해가 가능하니까. 카드사의 고객 정보는요 카드사가 관리하는 게 아니라 그 각각의 카드사들이 공동으로 자회사를 출자를 했어요. 그리고 그 공동으로 출자된 그 자회사가 카드사의 정보를, 고객 정보를 관리합니다. 그 자회사 고객 정보를 관리하는 그 직원이, 내부 직원이 그냥 자기 유에스비 꼽아가지고 복사해서 돌린 거예요.